안녕하세요, 핏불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귀칼 게임을 가지고 왔습니다. 레벨업을 하면서 키우는 것은 아니고 일반 피브이피 게임인데 퀄리티가 기존의 귀칼이랑 틀린 점이 많이 보여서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그럼 어떤 게임인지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들어오면은 자, 일단은 코드 먼저 쓰자. 일단 먼저 무조건 코드를 먼저 쓰고, 자, 처음에 들어오면은 기본적으로 물호흡을 요렇게 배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불의 호흡도 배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아 소리 호흡은 이제 이 다음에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안개가 있고, 그 다음에 물의 호흡을 마지막 기존의 다섯 개 스킬이랑 아 여섯 개까지 마지막 거를 볼 수가 있네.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건 퀄리티니까 퀄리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Z를 자 요렇게 두 번째 스킬이 물바퀴로 이렇게 해서 약간 떡떡의 개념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세 번째 스킬이 와, 이, 이, 이런 퀄리티 보소. 이런 거 멋있는 것 같아. 이렇게 해서 상대를 딱 겨냥하고 호호이! 네 번째 스킬이 야, 이거 봐, 이거 봐. 자, 가면서 스킬을 쓸 수 있고, 마지막 스킬이 다 광역으로 되어 있고, 야, 멋있는 것 같아. 그리고 우리가 하나 못 배운 스킬이 있었죠. 마지막 스킬까지 한번 보여주세요. 아, 물소리랑 요런 거 이펙트를 너무 잘 해놨죠. 이거를 귀칼 게임에 진짜 적용을 시키면 너무 좋을 것 같긴 한데, 이 다음 스킬도 한번 보여주세요. 한번 보자. 어떤 호흡이지? 오, 씨. 두 번째요. 오, 그 다음, 그 다음. 우와, 뭐야, 호러 멋있다 이거. 아, 멋있는 것 같아. 아, 아, 이렇게 똑같이 베고. 오케이, 두 번째. 아, 이런 거 좋아. 아, 느낌 이런 거를 안개 호흡으로 진짜 잘 만들어놨다. 와, 소, 그 다음 V가? 크, 멋지고. 어? 아, 이렇게 맞을 상대가 있으면은 깜빡깜빡깜빡하게 보이긴 하구나. 아, 아, 이렇게 근처에 있으면 이렇게 대가리 뜨는 게 맞네. 여기서, 아, 여기서 스킬을 안 써지네. 딱 나오면서 바로 이렇게 스킬을 쓰고, 아, 이런 식으로. 크, 좋아, 좋아, 좋아. 악마존은 뭐지? 악마존 가볼까? 아, 이거는 뭐 보스 잡는 거구나. 아, 뭐 시스템이 진짜 많구나. 오, 이런 거 좋지.
임마 잡으면 뭐 주지? 아, 돈 떨어진다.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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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아, 이렇게 돈을 먹어야 되는 거구나. 자, 일 대일 신청을 건다. 덤벼라. 이거 뭐야, 이거 왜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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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맞노? 아이씨, 이거 먼저 쓴 사람이 지는 거구나. Cool time, cool time, cool time. 어, 뭐야. 아, 콤보가 이렇게 할 수 있네. 오, 안 봐줍니다, 선생님. 딱 치고, 한번 싹, 아, 오, 아, 스킬은 스킬로 막을 수, 뭐, 잘 싸우노. 나름 느낌이 있죠. 퀄리티도 완전히 다르고 깔끔하면서 기존의 귀칼 게임들도 이런 퀄리티를 참고해서 만들면은 조금 더 완벽한 귀칼 게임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새로운 게임, 새로운 정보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I don't understand why you're.